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RFHIC 되겠고요. 코드번호 218410 되겠습니다. 자, 오늘 5월 12일, 아우 죄송합니다. 5월 12일 오후 4시 11분 장 마감됐고요. 오늘 딱 도지형까지는 아니고 그냥 보합권에서 뭐 46,350원 선 마감을 했네요. 제가 뭐 어제 이거 굉장히 저점 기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좀 오랜만에 5G 섹터 쪽으로 수급이 좀 몰려들었어요. 야, KMW 정말 안 오르는 종목이었죠. 최근에 정말 안 올랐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냥 양봉이 아예 들어왔네요. 오늘 증시가 진짜 안 좋았는데, 그죠? FR때까지 보면 FR때가 빠졌고, 어쨌든 KMW랑 RFHIC는 조금 양봉이 들어오는 모습이거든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생각해야 될까요? 일단 갈 때까지 갔어 이거죠. 지금 코로나 때랑 얼마 차이가 안 나요. 이게 여기 보시면 5만원 깨지려고 하는데 코로나 때 4만원대까지 빠졌었거든요. 야, 이건 뭐 소외 중에 소외. 난 너를 신경 안 쓰겠다는 뭔가 강한 의지가 보여질 만큼 완전히 지금 시세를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사실 그 5G가 조금 각광을 못 받는 이유가 다른 문제들이 많아서 그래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5G를 좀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것 같고, 5G를 도입을 급하게 서두르지를 않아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이 굉장히 좀 5G나 6G 이런 것들 관련해서 국제 표준화라던가 이런 걸 되게 이제 좋은 위치 선정을 하고 있긴 해요. 근데 뭐 앞으로 이게 어떤 식으로 좀 될지가 중요하겠죠. 앞으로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뭐 전력 반도체가 각광을 받을 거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삼성 M&A 후보 ST마이크로 GaN에 집중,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RFHIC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 GaN 전력 반도체, 스위스 ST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 자, 이러면 당연히 뭐도 관련으로 연관을 받겠어요? RFHIC도 당연히 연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래서 떨어지면 이거는 정말 저점 매수 기회다라고 계속 되뇌이는 이유가 5G도 5G 섹터지만 5G는 뭐 지지부진하더라도 이 전력 반도체에 또 우리 RFHIC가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괜찮습니까? 왜냐하면 사업 진출이 중장기 계약이었기 때문에 이건 관심 가져보셔야 돼요. 가져보셔야 되고, 자, 여기 보시면 유증 자금 보이시죠? 신사업 진출에 본격적으로 나선다. RFHIC 유상증자 요번에 했잖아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질화 갈륨 소재를 활용한 제품을 생산하며 무선통신 및 방위산업 분야에 공급하고 있다. 여기 나오고 있죠. 5G 통신장비 뭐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하지만 지난해 주요 매출처인 화웨이에 대한 수출이 막히면서 타격을 좀 받았습니다. 저 미국 정부가 화웨이에 대한 수출, 미국 때문이에요. 미국 때문. 어떻게? 그렇지만 다른 쪽으로 이렇게 전력 반도체 관련해서 매출처 다변화가 가능하다고 돼 있죠. 지금 다이아몬드 기판 질화갈륨 이거는 국가에서 선정한 또 과제이기도 하고, RFHIC가 현재는 좀 답보 상태일 수 있지만 앞으로 좀 상승 가능성이나 이렇게 크게 크게 나갈 만한 이유들이 많이 남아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부터라도 RFHIC 좀 신경 써보시고요. 5G 섹터뿐만 아니라 지금 어쨌든 육성 정책에는 수혜 기업이 RFHIC의 선정이 됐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또 RF 머티리얼즈도 같이 보시면 좋거든요. RF 머티리얼즈 오늘 크게 좀 올랐었다 또 빠졌네요. 19%까지 올랐다가. RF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거기 고출력 레이저 다이오드 칩이라고, 이게 또 국산화 과제 선정에 또 됐어요. 그러니까 이 모기업이든 자기업은 둘 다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니까 RFHIC는 좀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뭐 급하게 매수하세요가 아니라 제가 리딩하는 사람 아니잖아요. 꼭 관심 가져보시면 언젠가는 좀 도움될 만한 녀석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제가 좋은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고요. 네이버에서요, 저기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세요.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무료 추천 종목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주식 강의 자료 같은 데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있거든요. 내가 무상증자에 대해 궁금하다, 무상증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아니 윤석열 관련주가 궁금하다, 이렇게 윤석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업데이트는 안 됐지만 여기에서 이제 RFHIC라고 검색을 하면 제가 여기서 또 찾아보실 수 있게도 올려볼 테니까 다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